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잘 굽혀지지 않고 뻣뻣하면서 무릎을 굽히거나 힘을 줄 때 허벅지 바깥쪽, 오금, 무릎 주변 통증이 나타나면서 심하면 종아리 발가락 부분까지 저린 통증이 동반된다면 근육, 힘줄 손상인 햄스트링 건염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집에 있는 수건을 돌돌돌 말아서 준비해 주신 거예요. 준비해 주셨다라고 하면은 통증 있는 다리 허벅지 뒤쪽 중간 부위에 수건을 댄 후 앉아 주시고요. 앉아 주셨다라고 하면은 양손은 무릎 위에 올린 후에 발목을 안쪽 방향으로 돌리고 발목을 발등 쪽 방향으로 당겨 주신 거예요. 이 자세를 해주셨다라고 하면은 본인 마음속으로 5초 정도 세면서 천천히 무릎을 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당 동작을 하셨을 때는